네, 안녕하세요. 컴샵입니다. 오늘도 조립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조립 한번 시작 한번 해보, 해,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어, 구성이 약간 이상하죠? 네, 구성이 보시는 것처럼 구천칠백 에프. 아니, 왜 씨피유를 옛날 거를 쓰지? 어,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뭐 쿨러는 막 요즘 거 막 녹투아 쿨러, 어, 녹투아 쿨러 쓰고, 또 뭐 프라임 비삼육공 플러스인데 어, 상자가 좀 이상해. <laughs> 상자가 좀 이상해. 어, 무지 박스예요. 무지 박스. 그리고 구칠공 에보 플러스, 그리고 램도 어, 십육 기가 이육육육, 예, 일, 이만 천삼백짜리, 예, 램이에요. 십육 기가짜리 두 개, 총 삼십이 기가. 그리고 파워는 지엠 칠오공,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일육오공, 예, 그리고 프랙탈 디자인 메시파이 투, 예, 저걸로 들어가는데, 아이씨, 구성이 왜 이러지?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네, 그렇습니다. 예, 근데 약간 감이 오시죠? 예, 윈도우 세븐용 컴퓨터야. 예, 윈도우 세븐용. 은근히 저희가 매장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, 예, 윈도우 세븐을 찾는 분들이 계세요. 어쩔 수 없이. 그러니까 뭐 회사의 프로그램을 어쩔 수 없이 쓴다든지, 아니면은 뭐 서든어택? 어, 서든어택 하시는 분들이 윈도우 세븐을 쓴다든지. 근데 이제 뭐 저는 모르겠어요. 십 세대, 십일 세대로도 뭐 윈도우 세븐을 잡아서 쓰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는데, 아마 모르겠어요. 제가 뭐 그렇게까지 기술이 있는 건 아니라서. 근데 이 프라임 비삼육오 플러스 요 보드는 정식적으로 윈도우 세븐을 지원을 합니다. 그리고 구천칠백 에프도, 그리고 이제 일육오공도 윈도우 세븐을 지원하기 때문에 윈도우 세븐 쓰실 때는 이렇게 구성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, 이 다만 이 중요한 건 보드가 중요하거든요. 보드가 프라임 비삼육오 플러스, 요거는 이제 에스티컴에서 리퍼로 나온 거예요. 손님한테도 얘기했어요. 예. 중고 보드밖에 없다고. 리퍼 새 거는 당연히 나오지도 않고 요즘에는 다 리퍼 보드이기 때문에 어, 어쩔 수 없다. 이거 윈도우 세븐을 쓰려면 요즘에 다 윈도우 텐이잖아요. 예, 근데 이거는 에스티컴에서 정식적으로 나오는 그런 보드예요. 이게 재고 딱 하나 있더라고. 예, 그래서 요걸로 세팅을 해드릴 거예요. 그래야지 윈도우 세븐 쓰실 때 문제없이 쓰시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, 음, 아무튼 어렵게 어렵게 구했어요. 어, 요거 비 삼육오 플러스 에스티, 에스티컴 거 리퍼 보드인데, 어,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상태는 뭐 굉장히 좋고, 어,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걸로 제가 세팅을 해서 윈도우7 한번 구성을 해가지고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완성된 모습으로 요거는 간단하게 그냥 어차피 조립하는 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구성품이 중요한 거니까, 보통은 비삼육오 보드들이 윈도우 세븐을 정식적으로 지원을 대부분 하거든요. 근데 요것도 한번 제가 아무튼 요거 한번 조립해서 완성된 모습으로 정말 윈도우 세븐이 어, 정식적으로 잘 드라이버나 이런 거 이상 없이 깔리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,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네. 자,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습니다. 예, 무지하게 시끄럽죠? 예. 지금 시네베 리얼벤치로, 예, 리얼벤치로 실사용에 문제가 없는지, 예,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지금 한 1시간 정도 제가 돌리고 있고, 네, 그래서 윈도우7, 네, 설치가 다 됐고, 다만 좀 아쉬운 거는, 예, 뭐 지금 뭐 온도나 이런 거는 뭐 잘, 뭐, 해, 뭐 잘 이상 없고요. 윈도우 세븐도 잘 깔리고, 요, 지금 이제 드라이버를 제가, 예, 다 잡았는데 요거 하나만 못 잡았어요. 피씨아이 장치. 예, 그래서 요거는 뭐 제가 리얼벤치 뭐 테스트 하는데 실사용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온도도 잘 나오고 해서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마 테스트는 추가적으로 한 시간 정도 더 해서 테스트 더 해보고 문제가 없으면, 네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윈도우 세븐이 진짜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보드만 비삼육오 보드로 하셔도 뭐 전혀 윈도우 세븐 쓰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습니다. 네, 요거 한 시간 테스트하고 손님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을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